어, <clears throat> 음, 피엑스를 어, 삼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라네. 이게 나머지 정리인데 이십칠 엑스 삼 더하기 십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분의 오를 됐습니까? 어, 수학에서를 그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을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R. 이 나머지는 <clears throat> 요게 x에 대한 일 차니까 요거는 상수항이 나옵니다. 상수항. 상수항. 만약에 이 차이면, 이 차이면 여기는 나머지 일 차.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그 다음에 야가 만약에 삼 차다. 삼 차식이면 나머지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다항식이 주어지면 그것은 나누는 수 삼 엑스 뭐뭐로 할 때 여기, 여기 로 뭐뭐로 했을 때 식이 여기 옵니다. 여기 오고 그 다음에 말 안 했지만 반드시 이 몫을 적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적고. 됐죠? 이거 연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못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음, 다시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 중요한 것은 삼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나머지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이 문장의 식은 구조가 뭐냐면은 이 몫을 모른다는 겁니다. 몫은 우리가 무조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어진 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면 모르는 이 큐엑스 때문에 우리는 야가 영이 되면 영 곱하기 모르는 수 해봤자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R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이 예, 사라지도록 어, 식을 구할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사라지려면 요게 영 돼야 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이 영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이 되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두 번 곱하니까 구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들어가니까 삼분의 일이 되고 삼분의 오가 되고, 마이너스 여기다가 삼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하니까 이게 영 되니까 이게 없어지죠. 없어지죠. 그러면 나머지 r을 구하면 되지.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되죠. 그래서 r 값은 삼. 아, r은 삼이다. <clears throat> 삼. 자, 그 다음에 어, 번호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일단은 육 번 한번 해볼게. 어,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m의 값에 관계없이, 자, 뭐뭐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나오면 예를 들어가 야가 잘 나가는 이, 이, 관계없이, 관계없다, 관계없다, 뭐, 어, 신경 쓸 수가 없는 거야. 관계없으니까 어, 신경 쓸 수가 없다. 어, 신경 쓸 수 없다라는 말은 어, 다른 좀 좋은 말로 하죠. 야가 기준이야, 기준. m의 값이 기준이 되는 거죠. m의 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m을 여기다가 말, 신경 쓸 수 없으니까 관계없이 여기다 말뚝을 칩니다. 말뚝을 치고 식을 m에 대한 방정식 이런 모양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야를 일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m, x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m 방정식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왼쪽에 있는 이 y도 잠깐 건너와서 마이너스 해서 영 이렇게 처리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m에 관계없으니까 m으로 이렇게 묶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묶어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면 어, m 있는 거 찾아서 표시해 놓고 어, 여기는 x가 남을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m 없는 것들은 이엑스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y지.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y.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른쪽이 영 되려면 야가 뭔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이 영 되려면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니까 이게 영 돼야지요. 그러면 x는 일이 돼야지. x는 일. x 일 넣어버리면 사 마이너스 y는 야도 또 영 돼야 되니까 영 더하기 영이니까 그래서 y는 얼마가 돼? 사가 되지. 그래서 어, y는 사가 되니까 결국은 m에 상관없이 이 직선은 일, 사를 지나게 되지. 그래서 일하고 사를 곱하면 사가 되겠지. 다시 어, <clears throat> m의 값에 관계없이 에이비를 지난다. 이거 원래 이름이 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등장인물이 x하고 y만 있어야 되는데 m이 등장했을 때 m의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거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점을 지나는 거야. 이 직선이 m이 뭔지 몰라. 기울기. 이 기울기가 뭔지 모르는데 하여튼 이 점을 지나는 어떤 진짜 정점은, 정점은 움직이지 않는 점이에요. 움직이지 않는 점. 그러니까 딱 집어서 어, 고정된 점이지. 고정된 점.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지금 야가 기울기를 모르니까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알 수 없는 거지. 알 수 없는 거. 자, 그러면 이게 뭐야? 어, 지워졌는가 보다. 예, 지워졌었는데, 어, 그래서 m에 대해서 아까 주어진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야지. 정리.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어, 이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정리해서 어, 영, 영. 그래서 엑스 일 대입하고 와이 사 대입하면 엑스 일, 와이 사 이 점을 무조건 지나야 되는 점이다. 오케이? Good. 어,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어, 에이제곱 삼에이비 더하기 비제곱 십칠, 요 두 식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에이제곱 일단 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 줄 맞춰서 쓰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쓰는 거였어. 어, 주어진 식을 줄 맞춰서 이렇게 옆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줄 맞춰서 쓰는 거지. 그리고 이런 식 나오면 한 번 더 해보고 한 번 빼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음, 처음에 한번 빼보자. 어, 이렇게 뺄 거다. 빼기는 끼리끼리 뺀다. 에이제곱 빼기 에이제곱 하면 영이 되고, 여기서 요거를 빼니까 어, 사에이비가 되지. 비제곱에서 비제곱을 빼니까 영 되고, 십칠에서 십삼을 빼니까 사가 되지. 그래서 에이비는 일. 자, 그래서 여기서 어, 에이비는 일이 나오지. 자, 그 다음에는 어, 어떻게 할 거냐면, 뭐, 어, 내려와.
요거를 더하기 할 거야, 더하기. 한 번 뺐으니까 한 번 더하기 하면 되지. 그래서 어, A가 요, 요 두 개, 이에이 제곱. 요거는 이에이비니까 또 이렇게 에이비라고 적으면 되지. 요거 이비 제곱이니까 요거는 비제곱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요거 두 개 더하면 삼십이 되겠지. 그래서 A제곱, 에이비는 일이고 비제곱 했을 때 요거는 이로 나누면 되지. 나누면 되지. 십오. 그래서 A제곱, 비제곱이 십사가 주어지지. 그러니까 그래서 A제곱, 비제곱은 십사가 주어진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 식이 이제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지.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두 개를 이용해서 에이비는 일이라는 거 하고 A제곱, 비제곱은 십사라는 거를 만든 거지. 그러면 A 삼승, B 삼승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 요거랑 요거 둘을 이용해서 우리가 합하고 곱이 있어야 뭘 한다고 했는데 지금 합이 없어. 곱은 있는데. 그래서 A 더하기 B를 제곱을 했는 식을 한번 적어보는 거지. A제곱, B제곱, 이에이비. 어, 그러면 A 더하기 B는 몰라. 음, K라고 두자. A제곱, B제곱은 십사야. 어, 에이비가 일이니까 이를 하면 K제곱은 십육. 그렇지? 그래서 K 값은 사 또는 마이너스 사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수끼리 더하면 이 K가 A 더하기 B니까 양수끼리 더하니까 어, 사가 되지. K는 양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서 A 더하기 B는 얼마? 사. 자, 그러면 짜잔. 이제 A 삼승, B 삼승 구했는데 쪼, 조금 전에 했던 게 있어. 어, 이거 나오면 이걸 적습니다. 이거 공식 인수분해 한번 더 하면 되지. A 삼승, B 삼승, 이제 삼에이비에 A 더하기 B 이렇게 적는 거지. 자, 적어놓고 이제 찾아가 넣으면 되지. A 더하기 B는 사니까 사를 세 번 곱하니까 육십사. 야는 몰라. 어, X. 우리가 구하는 건 이게 X지, X. 어, 그 다음에 삼, 에이비는 일. 음, A 더하기 B는 사. 그럼 X는 됐지? 요게 삼, 사, 십이니까 여기다 십이를 빼면 되지. 그래서 오십이, 오십이가 되지. 또는 에, 뭐야? 어.